안녕, 수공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리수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 있는데 무리수를 떠나서 유리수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적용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할게. 자, 실수 A. 실수라면 우리가 배운 유리수와 무리수가 다 들어가는 거지. 요거는 이제 실수입니다. 실수. 하여튼 우리가 알고 있는 수, 뭐가 됐든지 간에 그놈을 대해서 말이지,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이랑 나눠서 생각을 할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써야 될 거는 말이야, 일단 이거는 뭐 뻔한 얘기고 정수 부분이니까 당연히 정수가 되겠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수 부분에 대한 정의가 가장 중요해. 뭐야 이게? 소수 부분에 대한 정의를 영 이상 일 미만으로 잡았습니다. 무슨 얘기냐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이 점 영이지. 이 점 영이야. 그렇다면 우리가 얘를 보고 소수 부분이 뭐야? 소수 부분이. 소수 부분이 영이죠. 영 점 영. 영이잖아, 영. 그 다음에 정수 부분은 이가 되겠죠. 그치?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 적어볼까요? 이라고 한다면 얘를 내가 지금 일 더하기 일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치? 요 놈을 가지고 정수 부분이라는 게 아니라 어떤 놈을 가지고 이 더하기 영이라고 적었을 때 요 놈을 내가 정수 부분을 인정하겠다 이거야. 소수 부분은 영 이상부터 일 미만이야. 일이 될 수가 없죠. 그치? 뭐 그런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얘 같은 경우 어때? 마이너스 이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적어라 그러면 소수 부분이 뭐가 됩니까? 영이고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왜? 마이너스 이를 우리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아, 소수 부분에 대한 정의는 영 이상부터 따진다. 영 이상부터. 됐지? 여기까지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점 삼 보자. 이 점 삼. 이는 말이지, 이거 이 점 삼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왔을 때에 소수 부분의 정의가 영 이상 일 미만이야. 그러니까 뒤에 있는 영 점 삼을 내가 소수 부분이라고 해야겠지. 이게 소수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정수 부분은 이가 되겠지. 됐죠? 자, 그래서 정수 부분은 이가 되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삼이다 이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이 점 삼 들어간다. 잘 들어. 잘 들어. 자, 마이너스 이 점 삼이라고 한다면 말이지, 우리가 이거를 마이너스 이에서 영 점 삼만큼 더 뺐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놈을 정수 부분, 그 다음 소수 부분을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고 쓰면 틀린다 이거죠. 알겠지? 소수 부분의 정의는 뭐라고? 영 이상부터 따져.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그렇게 한 거야. 영 이상부터를 소수 부분이라고 하자, 이렇게 적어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써줘야 된다?
영 점 칠오가 됩니다. 마이너스 삼에다가 영 점 칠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 점 삼이 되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소수 부분이라 하겠다 이거야. 그렇다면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알겠죠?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소수 부분이 영 점 칠이 되는 거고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거야. 왜 소수 부분에 대한 정의가 중요한지 알겠지? 소수 부분에 대한 정의가 영 이상부터 일 미만이기 때문에 정수 부분도 같이 변하는 거야. 알겠죠? 얘를 정의함에 의해서, 소수 부분을 정의함에 의해서 정수 부분도 덩달아서 같이 정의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소수의 정의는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의 정의는 영 이상부터 일 미만까지다. 됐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어, 이분의 오, 이분의 오는 아, 영, 어, 뭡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다. 정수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고 소수 부분이 이분의 일, 그러니까 뭐 영 점 오가 되겠죠? 뭐 이렇게. 얘가 문제야, 얘가. 얘가. 자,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잘리나요? 카메라 안 잘리나? 마이너스 이분의 어, 안 잘리는 것 같아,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하게 되면 선생님 여기 거리가 멀어서 좀 안 보이거든? 잘리는지 안 잘리는지? 어, 안 잘리지도 모르니까 안전하게 다시 지우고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에서 이분의 일을 더한 거다 이거야. 맞죠? 소수 부분이 영 이상부터 일 미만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수 부분을 송이 아니라 <laughs> 소수 부분을 이분의 일로 하고 그 다음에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적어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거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요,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틀린다고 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선생님 교재 두 번째 줄에 보면 요런 표시가 나와 있죠? 요렇게 요렇게 해놓고 요거에 대한 정의를 뭐라고 했어요? 요거에 대한 정의를 요거에 대한 정의를 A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했습니다. 요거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 가우스라고 그래요. 가우스. 자, 가우스. 자, 가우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하고 갈게. 가우스라는 거에 대해서. 자, 그러면 가우스라고 하면 말이지, 저기 무슨 말이냐면 수직선이 이렇게 쭉 있을 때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이 점 삼이다 그러면 이 점 삼보다 크지 않으냐, 크지 않은. 자, 크지 않은은 다른 말로 하면 이하가 됩니다.
수는 말이지 크거나 무엇보다, 그지? 무엇보다 크거나 같거나 작아야지. 대소비교에서 했죠 우리, 그지? 대소비교. 더 크거나 같거나 더 작거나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 근데 크지 않은 이래. 크지 않다는 얘기는 같거나 작다는 얘기야. 같거나 작다는 거는 우리가 기호로 이렇게 쓰지? 그러니까 이하란 말이야. 이하. 우리 입에 좀 더 달라붙는 표현으로는 가우스란 뭘 의미한다? 이하의 최대 정수야. 이하의 최대 정수. 이하니까, 이하니까 왼쪽으로 가야죠. 그러면 여기에 이가 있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가우스 이 점 삼을 하면 이다 이거야. 그럼 이번엔 선생님이 마이너스 이 점 삼을 해볼게. 마이너스 이 점 삼. 여기에 마이너스 이 점 삼이 있다. 뭐라고? 가우스는 뭐라고 했어? 가우스는. 가우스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하의 라고 했어. 이하의 최대 정수야. 이하. 이하니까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그지? 왼쪽에 있는 가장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됐죠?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선생님, 만약에요, 가우스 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이하의 최대의 정수는 이지 뭐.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가우스는 어떻게 하나요, 선생님? 마이너스 이 이하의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이죠. 그치? 요 안에 정수가 들어가 있으면 정수가 그대로 나오고, 정수가 아닌 놈이 들어가면 왼쪽에 있는 정수야. 이하니까 왼쪽으로 간다 이거야, 왼쪽으로. 됐죠? 왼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 왼쪽으로. 됐죠? 가우스라는 놈에 대해서 정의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가만히 보니까 말이야, 이거 가우스 이를 하면 그게 정수잖아. 맞지? 가우스 이를 하게 되면 정수 부분이잖아. 이 점 삼에다가 가우스를 씌우면 정수 부분이죠. 마이너스 이 점 삼에다가 가우스를 하면 마이너스, 여기 적혀있죠? 그치? 이와 마이너스 삼으로 되어 있지. 마찬가지로 이분의 오 마찬가지야. 이분의 오는 뭐 여기 있겠지, 여기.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이하의 가장 큰 정수는 이다 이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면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이하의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거야. 아, 어떤 수에다가 가우스를 씌운다는 건 말이지. 결국 뭘 의미한다? 가우스란 그 수의 정수 부분을 의미한다 이거야. 됐죠? n과 같다 이거지. 가우스 a는 뭐와 같다? 그 수의 정수 부분과 같다. 됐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번 더 확장을 해보자. 어떤 수는 말이야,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합한 거야. 정수 부분이랑 소수 부분을 합한 거야. 근데 그 수에서 가우스 a를 뺀다면 말이지. 자, 가우스 a는 뭘 의미한다? 정수 부분을 의미한다. 정수 부분을 의미한다. 어떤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뭐가 남아?
소수 부분이 남죠. 얘는 뭘 의미한다? 소수 부분을 의미한다. 됐나요? 자, 가우스 A를 하면 뭐가 돼? 정수 부분이고, 원래 숫자에서 가우스를 빼면 정수 부분을 뺀다는 얘기니까 소수 부분이 남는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선생님이 거기 적어놓은 이 번과 삼 번 내용이 끝나는 거죠. 사 번 내용은 뭐 별 내용 아니니까 좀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 자, 그렇다면 얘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에서 어디 갔냐? 어디다 적을까요? 여기 지울게 이제. 이에서 이의 가우스를 빼면 뭐가 된다는 거야? 이에서 이의 가우스를 빼면 소수 부분이 영이잖아. 알겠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반사적으로 떠올라야 돼. 반사적으로. 자, 봐봐. 뭐 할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할까요? 마이너스 이 점 삼이 있어. 이 수에서 그 수의 가우스를 뺀다. 그치? 별 빼기 가우스 별은 별의 소수 부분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똑같은 숫자가 들어갔으니까 결국은 뭐야? 소수 부분이 된다는 얘기지. 이놈의 소수 부분은 영 점 칠이었죠. 알겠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아 정수 부분, 요걸 보면 아 소수 부분, 이게 바로바로 떠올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지금 오늘 강의를 제대로 이해를 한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우스는 됐지? 자, 그럼 이제 어, 여기까지 이제 사전학습이라 보면 돼요. 아, 사전학습 치고는 좀 길었지. 어, 여기까지 사전학습이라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지금 하는 게 어, 유리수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무리수를 가지고 추적하는 게 지금 이번 단원의 어, 핵심 내용이죠. 가장 중요한 내용이지. 자, 그럼 이제 무리수, 무리수를 가지고 우리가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을 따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따, 따, 어, 따질 때 선생님만의 설명 방법이 있어요. 어, 수공쌤만의 설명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 다른 수, 다른 수학 선생님들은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은 없을 거야. 나 혼자 그냥 <laughs> 개발한 거니까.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 루트 칠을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가져왔습니다. 루트 칠. 자, 그러면 루트 칠이라는 놈은 말이야. 루트 칠이라는 놈은 루트 사보다는 크죠? 즉 이. 이보다는 커. 그 다음 루트 구, 삼보다는 작죠? 됐죠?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뭐라고 했어? 이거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 정수 부분, 그 다음 소수 부분. 자, 소수 부분이다. 소수 부분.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선생님 잘 들어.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따질 때에는 물론 정수 부분을 먼저 따져도 상관없지만 가급적이면 소수 부분을 먼저 구하는 연습을 하세요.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소수 부분을 먼저 구한다. 자, 앞에 플러스가 있을 때에는 요렇게 뺍니다.
그러면 소수 부분이 나와. 자, 그러면 얘는 뭐야? 루트 칠에서 앞에 놈을 뺀다 이거야. 앞에 놈을. 자, 그러면 정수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정수 부분은 덧셈 개념으로 가. 정수랑 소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더하면 원래 숫자 나오지? 그쵸? 얘랑 얘랑 더하면 이게 나와야 돼. 뭐 더해야 돼? 얘랑 얘랑 더하면 이게 나와야 돼. 이를 더해야 마이너스 이가 사라져서 루트 칠만 남죠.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물론 이게 이와 삼 사이에 있으니까 이 점 뭐식이다 해서 그냥 바로 이가 정수 부분이다 이렇게 해도 돼. 근데 선생님이 소수 부분 먼저 구하고 그 다음 정수 부분을 구하는 설명을 하는 이유는, 그런 식으로 풀어라 하는 이유는 요거 말고 밑에 줄의 거를 위한 사전 연습이야. 알겠죠? 밑에 거를 위한 사전 연습이야. 더 어려워 밑에 거가. 자, 그러면 이제 갑니다. 얘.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해라 그러면 마찬가지야. 루트 칠이 있죠? 루트 칠의 범위가 여기 있지? 앞에 붙어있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소수 부분을 그냥 이따구로 빼. 그냥 이렇게 빼는 거야. 이 앞에 플러스가 있거든. 플러스가 있을 때는 이렇게 뺀다 이거야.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그러면 루트 칠 마이너스 이가 소수 부분입니다. 됐죠? 그러면 정수 부분이 되려면 어떻게 해? 정수는, 정수 부분을 구할 때는 여기다가 뭐를 더하면 이게 되니? 둘을 더하면 이게 되잖아. 뭐를 더해줘야 이게 이쪽으로 가? 플러스 사 해야 되죠. 됐죠? 그치? 물론 아까 했던 것처럼 아까 했던 것처럼 아하, 선생님이 지금 마이크가 지금 어 마이크 여기 불 빨간 불이 깜빡깜빡거리네요. 좀 있으면 꺼진다는 뜻이야. 아이고 아쉬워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요거 이어서 여기까지 설명됐지? 요거 뒤에 이어서 캠코더를 한번 끊었다가 다시 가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두고 요 다음부터는 요 다음 강의를 이어서 보세요. 자, 다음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